통신 잠잠 왜? 장갑이 어우 못 찾아. 잠잠이 세 개가 있거든? 아, 와, 이렇게 들어가도 오후에부터 어두우니까
김치볶음밥이랑 열무 비빔밥. 감사합니다. 국물도 나와요.
어우, 하나 잡는데 두 시간 걸려.
밥이 또 제일 맛있지. 음. 역시 맛있어. 밥을 먹고 이케아를 가려고 지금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케아에 가서 이것저것 구경을 할 거예요. 정리를 하고 저녁으로 해물찜을 먹으러 왔습니다. 뭐 먹어? 어, 손이 너무 못생기게 나오네.
아니 위에서 찍어도 이렇게 상관없는데 약간 사람들이 보니까 산책하는 중. <laughs> 아 맞다.
그 비 와서 다들 막 상업지고.
<laughs> 거의 한 입에 털어놨다고 그러셨는데? 저 진짜 지하철에서 이성을 잃을 것 같아가지고 묵은지 찜닭을 시켰습니다. 순살이고요. 빨리 먹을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음,
음, 맵기 조절 있어?
음, 매운맛.
웬일로?
매운 게 너무 땡겼다. 음, 확실히 김치 칼칼한 맛이 더 나.
어때?
새콤한 맛이 더해졌어.
아, 뜨거워. 음, 먹어볼게.
음,
완마? 이거 어떻게 도와줘야 돼?
이거 엄마 좋아하는 거잖아.
맞아.
통째로 줄까 그냥?
아니? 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이 마카롱 녹이는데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해서 제가 도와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어렵지 않으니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집중해주세요. 준비물은 단 두 개, 마카롱 두 개를 준비해줍니다. 그 다음에 멋있지, 멋있지, 멋있지.
적당히 녹았어.
그지? 딱 잘 녹았지.
이제 그만 먹을래.
어때? 맛있어? 음! 리뷰 이벤트로 받은 아이스크림이랑 크로플 두 개.
Yes, here we go!
오늘 미팅이 다 끝났고 이제 회사 들어가서 남은 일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드디어 퇴근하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 너무 졸려요.
여기가 그 갤러리
와.
도시락 가방 사야 되는데.
아, 진짜요? <laughs> 오늘 쇼핑하세요.
집에 아무거나 가져올래.
우와. 이거 약간 초안을 피워두신 분.
하나 주세요.
얘요? 얘는 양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어, 네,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네.
이거 이름 뭐였죠? 대추곶감 빙수인가요? 대추곶감 보이는 게 대추곶감이 인절미 빙수?
인절미 빙수?
대추곶감 인절미 빙수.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친구들이랑 약속이 있어서 오늘 연남동으로 놀러 갈 겁니다. 헐, 너무 귀여워. 아, 나도 하나 사갈래.
귀엽다.
그러니까 너무 귀여워요. 어, 다들 모아주세요.
뭐 할래요?
네, 좋아요. 우왕. 저 약간 저 지금 이 순간 저거를 찍고 싶어가지고.
그니까 나오는 거 아니야?
아, 맞다. 반팔이랬지? 야, 응, 응.
아, 나 너무 궁금해서 미치겠어. 그냥 검색해볼게. 번지수 찾기.
저희는 오늘 이거랑 이거랑 진로랑 토닉워터를 시켰습니다.
어머, 여기, 여기 나왔어, 여기 나왔어. 어머, 어머, 어머.
저는 요즘 어, 맥주 한 입 먹어.
아니요, 찍어도
아, 드세요, 드세요.
투에이엠 노래에 빠졌어.
어, 나 방금 팔레트 보고 왔는데.
나 근데 투에이엠 신곡은 안 듣고. 어머머머머. 어, 나 무서워. 이거 너무 튀겨져. 아, 나 계란 잘 못 깨는데?
와우.
와, 진짜 맛있겠다. Let's go.
짠. 바지락 술찜.
되게 작게 얘기하시네요.
그럼요.
자, 이거 마요네즈고요. 따라다란 짜.
짠.
아, 뜨거.
<laughs>
따라다라다라.
이거 우리 세대밖에 안 하는 거 알지?
아, 두둥.
두둥.
아, 어쩔 티비? 어, 엄청 너무 맛있겠다, 얘들아. 어, 진짜 맛있겠다.
어떡해, 어떡해.
어머, 이거예요?
그래? 다들 제 영상 봐주셔야 돼요, 오늘.
아, 그럼요. 그러니까 재밌어. 맞아, 아는 얼굴이라 신기해. 어, 신기해.
내가 아직 새로운 안주가 나왔어요. 이제 술을 다 마시고 홍대 입구역으로 걸어가고 있어요. 너무 오랜만에 약간 옛날 옛적으로 돌아가지고 지금 기분이 되게 좋은 상태랄까? 행복해요. <laughs>
사회연속복지부 지정 우리하나 지하철.